여러분 모두 안녕하세요. 강자입니다. 제가 오늘은 오랜만에 제 팀 근황을 간단하게 해볼까 합니다. 우선은 최고 전력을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직 올 만렙이 아니에요. 보시면은 제 팀 전력은 4522 정도가 돼요. 현재 이게 저의 최고 전력인데 이게 아직 만렙이 아니어가지고 최고 전력이라고 하기에도 좀 애매하지만 그래도 현재 저의 최고 전력은 이제 4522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반다이크 선수도 97까지 올라가는 걸로 알고 있고 호날두 선수도 지금 98까지 올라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살라도 아직 만렙이 아니고요. 보시면은 다 지금 19레벨, 네, 살라 19레벨, 그리고 호날두 선수가 1레벨이죠. 아마 만렙 만들면은 지금 4522 정도 되니까 4700까지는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보시면은 뭐 손흥민 선수도 있고요, 뭐 그린우드 있고 에데르송 아니면은 스털링, 네, 이런 선수들이 있어요. 다 만렙으로 만들면은 한 4700까지는 찍을 것 같으니까 네, 4700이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현재 아직 미완성인 팀이 한 가지 있습니다. 일단 이거는 제가 만든 네, 레전드 팀이고 그냥 잡팀이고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아직 RB 이 풀백이 아직 남았는데 이 풀백 빼고는 전부 다 지금 맨유 올스타로 만들었어요. 데니스로, 라이언 긱스, 그리고 그린우드, 브루노 페르난데스, 박지성, 그리고 베컴, 데이비드 베컴, 다음 루크쇼, 네, 이런 식으로 전부 다 맞춰놨습니다. 지금 맥과이어 선수가 있는데 나중에 린델로프랑 바꾸고 맨유 수비수 더 나오면은 그때 좀 교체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지금 수비가 많이 아쉽죠. 뭐 말디니 있고 맥과이어 있고 그런데 나중에 좀 맨유 수비수들이 좀 많이 나오면은 그때 까는 걸로, 그때 좀 맞추는 걸로 하겠습니다. 뭐 키퍼는 데헤아 선수면 충분하고요. 전 이 정도 팀이면 충분히 좋다고 생각이 들어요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